Now arriving at Lijiang Tower. Prepare for battle. Select. Ready for battle.
아, 딱 방송 켰는데 닥터준 방이 파져있네? 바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닥터준 스크린방 들어왔는데 한번 닥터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대로 붙어보겠습니다. 아, 미션. 아, 미션 감사합니다.
나 이거 탱을 안 해가지고.
아버지와의 만라인전. 아버지를 이기는 아들 청출어람 한번 실현해 보겠습니다. 가보자. 화이팅!
맞아.
상대 주방 빠지면 이속할게요.
<clears throat>
오케이.
화관 빠졌다. 뭐라 구슬 나이스. 화관 빠졌고. 나 방벽 얼마 없어. 나 뒤로 살짝만 뺄게요.
빠져야 돼, 빠져, 빠져.
라인 부조화.
나 방벽 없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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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깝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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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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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노딜인데. 아, 아깝다.
자, 다시 정명할게. 상대 라인 방벽 없다.
주방 있어요.
상대 라인 방벽 없어.
오케이.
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필.
계속 부조야 라인.
막았어, 막았어, 망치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야, 나 녹았어.
너무 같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내 망치 왜 이렇게 빨리 찼냐?
아궁원. 이거 내궁으로 자력은 버티자. 디바 부조화.
다시 갈게요. 주방 달라 했대.
오케이.
주방 잡아. 아, 뒤에 모이라 하나 넣었어.
오, 뒤, 뒤.
까비 까비 까비.
아!
상대 비트 썼나?
뭐야, 디바. 야, 디바 뭐야? 오! 라인 하나 빠졌고.
라인 이거 부조화 고정이야 계속.
주방 있어요.
아, 왜 땡기자. 주방 잡아. 어!
아이고.
와, 씨, 뭐야? 나 라인 왔어, 라인 왔어,
우리 라인.
라인 부조화야 계속.
라인 왔어. 라인 왔어, 라인 왔어.
가자, 가자, 가자. 이속, 이속, 이속. 가자, 가자, 가자.
라인 상대 라인 반백 때렸어.
라인 부조화 계속.
혼자, 디바 혼자, 디바 혼자, 디바 혼자.
디바 부조화.
나 거점 좀 밟아주실래요? 라인이 계속 밟고 있네. 오케이.
오케이. 나 밟고 있어.
방벽 좀 채울게.
주먹 달라고 하니까 드릴게요.
그 야타님이 화물 좀.
방벽 좀만 채울게. 나 방벽 좀 채울게. 저기 라인궁 또 있을 거예요. 닥터준이라 있을 거야.
나 이거 초월도 있어. 괜찮아.
나 라인궁 찼다. 조금.
라인 부조화야.
벙커 뒤.
어우 씨, 닥터준 씨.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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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방벽 없어. 나 방벽 없어.
초월을 막고 있어.
라인컷.
나이스.
뭐야? 가자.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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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나 피 없어서 좀 뺄게요.
가면 안 될 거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또 자탄 있어요.
나이스.
오케이. 디바 보자. 저 부조화야.
디바 볼 수 있나? 디바 메가필 메가파 메가파.
어.
가자.
나 죽어요.
이거 너무 묶었다.
나이스.
이거 할만한 것 같은데?
뭐야, 나이스. 야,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라인이 없어서 안 돼. 빼야 돼.
까비, 까비. 아, 나 괜찮은데. 레킹볼. 라인 부조화.
저기 라인궁 있어요.
오케이.
망치 막았어. 네, 어씨, 하나 누웠다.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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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라인
라인.
뭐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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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이
부조화야, 부조화야.
라인개피, 라인개피.
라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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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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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또 먹었어. Holy shit.
와, 잘 먹는다, 진짜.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
Holy shit. 오오오오. 어흥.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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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송하나 컷. 화물 좀 밀게요.
좀 쳐요.
뭐야 모이라 컷?
나이스.
와씨, 닥터준 개 잘하네. 라인 필. 나이스.
나이스.
너 쟤네
나이스 이속 이속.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지겠다.
나이스, 자리야 컷.
나이스.
디바 내 앞.
라인 부조화야.
넘어간대? 우리 화물 한 명만 이거.
화물 한 명만.
오케이.
나이스.
야타 붙을게. 초월 또 찬다, 이번에.
이거 초월 수 있나 빨리? 선초월 할 수 있어?
볼 있어요.
저, 나 아, 미안, 미안.
망치 막았어. 다 막았어.
아, 안 되겠네.
야, 둘 줬어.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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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우리 야타 없다.
아, 라인 제압이 안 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휘킹 중 휘킹 중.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오케이 방패 방패 방패.
나이스.
우리 디바 어디 갔어?
자리야 빼줘야 돼.
거기야?
우리 화물 밀어야 돼.
화물, 야, 우리 화물, 화물, 화물.
오케이, 왔어.
아, 잘 피했다, 이거.
음.
빠져야 되네.
이거 빼야겠다.
라인 부좋아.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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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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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빼.
맞돌진. 나 버려도 돼,
어, 라인 보자,
어.
버려도 돼.
라인 보자.
그냥 뒤로 뺄 걸 그랬다. 나이스.
주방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주방.
상대 망치 있어, 상대 망치 있어.
그런 거 같아.
아, 나 죽었다.
나 죽겠는데? 아, 까비. 철 살짝 늦었다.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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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막탄 가야 될 듯?
뭐.
씨, 뭐 나오자마자 망치.
어? 이게 여기서 궁을 쓴다고?
아, 제발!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어? 막는다?
백도, 백도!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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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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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씨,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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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개 아깝다.
살아서 나올 수 있나?
<laughs> 아, 까비, 까비. 이거 백도 한 번이 쟤네 다 뒤로 가게 해가지고 우리 나올 수 있었어. 나이스다. 나 라인궁 고차요. 저기 라인궁 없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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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망치,
아, 이거.
와, 이거 <laughs> 라인이 밀어가지고.
아, 다 이쪽에 있었구나. 아,
아깝네. 어? 디바 들어가는 루트 봐.
까비, 까비. 아깝다.
까비. 이 정도면 많이 밀었어.
네, 많이 밀었어요.
Score 2-0.
<laughs> 빡세다고? <laughs> 아이씨.
Prepare your defenses.
아, 빡세, 빡세. 진짜 빡세. <laughs>
4, 3, 2, 1. Attackers incoming. Defend objective A.
어이씨, 아까.
어?
아, 디바.
아이고, 저 디바 아깝다.
까비, 디바 까비. 라인 주방 잡아. 오케이. 뭐야, 루시우. 나 방벽 없어요. 야, 우리 자리 간다.
잔다, 우리 자리야.
됐다.
너 살 수 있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이고. 상대 안 하겠는데?
아! 이러면 터널에서 못 막을 텐데. 리스폰 꼬여서.
어, 이거 잘리면 좀 아깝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뭐야, 나 잔다. 나이스. 야, 자탄을.
아, 다 밀리겠다.
자탄이 어떻게 벌써 있냐?
아.
자탄 뺐으면 이득.
한 뺐을까?
어허, 화물 어차피 뒤에 있거든? 괜찮아. 천천히 와.
오, 야, 씨.
낙사 낙사 낙사. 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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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다.
<laughs> 아, 뭐야. 저 뭐해.
나이스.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나 지금 나. <laughs> 아, 저 개웃기네, 진짜.
나 죽는 줄 알았는데.
그니까.
뭐야, 깜짝이야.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걸 막았어.
까비 까비.
이걸 막네.
<laughs> 저 인사하는 거 봐.
했어요.
맞돌진, 네, 맞돌진.
나이스 맞돌.
와, 씨, 살려주세요. 뭐야, 야, 살려주면 컷.
망치 찬다, 망치 찬다.
히벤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강했네.
아, 저 형 개웃기네. 오케이, 나 망치 있어요.
이거 우리
뒤로 날리면 제가 쓸게요.
라인 부좋아,
뭐야.
와, 이거 다 누워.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와, 내 라인이 이걸 들어오는 판단을 하네? 와, 이건 진짜 몰랐다.
그니까 와
나 죽을 뻔.
이거 쟤네가 좀 가까워.
이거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힐러 없어.
힐러 없다고요? 나 개핀데?
빼봐 빼봐.
빼는 중, 빼는 중.
루시우 하나야.
와, 판단 개지렸다. 오케이, 우리 힐 케어 다 받았고.
괜찮 괜찮.
주방 줘봐요. 아, 나 잔다. 아, 살려줘.
괜찮 괜찮.
라인 부좋아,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나이스. 뭐야, 라인컷.
나이스. 라인 잘랐다 라인 잘랐다 잘랐다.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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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루시자, 루시자. 이게 왜 안 죽어, 씨.
나이스 나이스.
야타 볼 수 있나? 야타, 야타 혼잔데.
아나컷. 송 아나컷.
그래서
네.
쉽게 안 지지.
저 자탄 있어요.
쉽게 안 져. 뭐야.
아이고 이거
오케이, 뒤로 좀 뺄게요. 뭐야, 자탄. 나 잔다.
근데 망치, 망치.
아
뭐야, 야, 방금 들었잖아.
괜찮아 괜찮아. 나 비트 있어.
오케이, 나 다 넣을게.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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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힐 밴 많다, 힐 밴 많다.
나 다 넣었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줘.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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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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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하나 컷 하나 컷.
아, 야타커, 야타커, 야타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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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루시자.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이씨.
아이고 아깝다.
라이피, 라이컨, 라이컨.
이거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할만한가 할만한가.
아, 씨,
아이고
아유 까비.
밀렸어요. 아, 까비, 까비. 죽여버려, 죽여버려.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터뜨릴 수 있나?
나 라인 궁원.
채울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씨, 돌진했는데도 주방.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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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낙사 조심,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아, 나 죽는다.
하나 컷. 루슈 개피. 루슈 컷.
성원아 컷.
송 하나 컷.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에너지 잘 채웠고.
나 또 있어.
안 버렸어요 상대.
오케이. 초월선, 초월선.
주방 있어요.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오케이.
나 heal ban 맞았어, heal ban 맞았어.
힐 밴 많다, 힐 밴 많다. 약간 빠졌다가 약간 빠지자.
쭉해, 쭉해.
힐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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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케어. 좀 뺏어 뺏어 뺐다가.
어.
오케이, 갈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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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잔다.
계속해줄게.
아, 나 또 heal ban.
아, 힐 밴 또 많은데.
아, 나이스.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막았어. 나이스 히트.
뭐야, 이거
라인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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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개피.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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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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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막았어, 라인 반 막았어.
라인 잡혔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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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보자.
자리 보는 중. 자리 컷.
그래서
나이스.
땡겨볼까?
우리 지금 라인 자리야 야타고.
자탄 있어요. 라인 있으면 자탄 박을게요.
기다려봐요. 나 여기 숨어있을게.
이거 상대 자탄 썼나?
나 여기 숨어있을게. 나 여기 숨어있을게. 아, 뒤로 가봐, 뒤로 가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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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여기 숨어있을게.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뒤로, 뒤로, 뒤로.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막힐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한데.
우리 이거 라인 주방출 준비하고 이거.
아직 모르는 것 같긴 해.
아까
이제까지 눈 깠어.
해머똥! 야씨, 이거 막았어?
나이스.
야, 야, 이걸 막았어?
디바 2층, 디바 2층, 디바 2층.
잘해 잘해 잘해. 아깝다. 아.
와, 미쳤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우리 궁 4개.
우리 사탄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막긴 했는데.
초월, 아, 저거. 나 이거
루시 없다, 루시 없다.
아, 반벽이 없어요.
라인 위에 떨어졌네.
미안해, 나 반벽 없어. 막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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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턴.
이거 최대한 살아와봐, 최대한 살아와봐.
진짜 막턴, 진짜 막턴. 빨리 죽어야 돼, 빨리 죽어야 돼.
이거 우리 자탄밖에 없어.
막턴 돼, 막턴 돼, 막턴 돼.
비트 쓰면서 나가야겠네. 아, 비트 없구나.
빼야 되는데.
비볐어, 비볐어. 나 죽어.
야타컷, 야타컷.
야, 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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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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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할 거 다 했다, 진짜?
거점 거점.
제발, 제발, 좀만 버텨.
라인 부자, 라인 부자.
우리 비트 간다.
뺐다.
제발, 제발, 제발.
디바 2층, 디바 2층, 디바 2층.
디바, 디바, 비벼, 디바, 디바님.
나이스 비트.
오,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밀리겠는데?
아, 제발.
비비커, 비비커.
아, 제발.
아, 아깝다.
이게 안 돼? 까비.
아, 진짜 아깝다.
아, 닥터준 잘하네. 아, 잘하네.
Play of the game.
마음에 없는 소리. Hey, you.
Look after yourselves out there.
Rain Heart?
I'll get us home safe.
오케이. Rematch.
5.
Rematch 가자. 느낌이 쎄한데? 키를 해? 따 라인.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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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리한 거. 아, 라인 죽었다.
라인 왜 저기서
잘해야겠다.